다시 할게요. <laughs> 다시 할게요. 너무 웃기네.
야, 아마추어건. 야, 아마추어야. 응, 야, 아마추어야.
아, 카메라를 보고 해야 되나? 밑에를 보고.
카메라 보고 해야지. 뭐 어디로 보고 해야?
카메라 보고 해야죠. 카메라 보고 해야죠.
나 보고 해야?
안녕하세요. 오늘 이 영상의 1일 MC를 맡게 된 호남권지역본부 자원순환지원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윤현철입니다. 옆에 계신 분은 저와 같은 부에서 근무하고 계시는 노무현 대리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같은 부서에서 근무하고 있는 노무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대리님, 저희 사무실에서 맨날 보는 사이인데, 또 이렇게 영상 앞에서 보게 되니까 굉장히 어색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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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색합니다.
<laughs> <laughs>
엄청 어색합니다. <laughs>
지금 저희 노무현 대리님께서 생각하셨을 때 저희 자원순환 관련되어 있는 사업 중에 가장 큰 사업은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예. <laughs> 당연히 뭐 제가 맡고 있는 올바로 시스템 운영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역시. 그렇죠.
예.
대리님, 혹시 그러면 저희 그 사업 중에 민원이 제일 많이 들어오는 사업이 무엇이라고 혹시 생각하신가요?
네. 네. <laughs> 뭐 알고 질문을 주신 것 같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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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죠.
아, 죄송스럽지만 제가 맡고 있는,
네. <laughs>
예, 올바로 시스템 민원이 아닐까. 죄송스럽습니다.
아이고, 아니요.
예, 좀 잘해야 되는데, 올바로 시스템이겠죠, 뭐.
역시.
예, 예.
역시 전설다운 굉장히 솔직한 답변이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 올바로 시스템이 좀 저희 자원순환 지원부에서 좀 가장 많은 민원이 접수가 되고 있는 사업이어서 저희가 그 많은 민원인 분들의 가려움을 좀 긁어주고자, 그리고 속 시원하게 좀 파헤쳐지고자 오늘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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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랬군요.
네, 그렇습니다. 좀 뭐 저희가 좀 어떻게 좀 같이 하시는 부분에서 다른 이의는 없으신지.
그렇습니다. 뭐, 이거 상당히 좋은, 예, 당연히 좀 더 빨랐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역시.
당연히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우리 올바로 시스템이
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네.
저희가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좀 그 민원인 분들에 대한 질문을 좀 찾기 전에 저희가 또 이 영상을 또 하게 되었으니 또 좀 더 즐거운 마음으로 이 자리에 임하고자 어떻게 저희만의 어떻게 이 영상의 또 시그니처를 간단하게 좀 해보고자 했으면 제가 좀 고민을 해봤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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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열심히 하는 거에 맞춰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퇴근의 시간이 제가 야근을 하더라도 우리 올바로 TV가 이렇게 또 이렇게 신설돼서 이렇게 가는데 일조를 하기 위해서
<laughs> 네, 역시. 네. 네, 네, 네.
하더라도 제가 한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역시, 역시 전설다운 답변이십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저희가 간단하게 좀 생각을 했는데, 저희가 이제 올바로 TV니까, 제가 올바로 T와 V에 조금 시그니처적인 어떤 액션을 취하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네. 예. 예. 아, 예, 불러놓고 별거 다 시키십니다. 아, 예.
<laughs> 저 전설다운 모습을 너무 영광이어서 이 자리를 꼭 빛내고 싶었습니다.
아, 아, 예. 아, 그렇군요.
네, 네.
예.
그래서 제가,
시그니처를 만들자. 아, 예, 아주 좋은, 예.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로는 제가 이제 올바로 제가 TV니까 제가 T를 액션을 취하면 V를 맡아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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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뭐 제 것만 저는 제가 준비해왔으니까요. 제 것만 살짝 보여드리자면 제가
정말 별거 다 시키십니다. 예.
<laughs> 역시 오늘 방송 영상 앞이라 역시 적극적으로 또 답변을 해주시네요.
아, 저도,
네, 감사합니다.
예, 저 야근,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생각 올바로 제가 올바로 T, 네, 올바로 T 하면 옆에 V자를 좀 붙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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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V자. V는 제가 나름대로 해도 되는군요.
그러시죠. 그러시죠.
가운데만 맞추면 됩니까? 아, 예, 그래, 예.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바로 저는 혹시 생각해놓은 액션이 있으신가요?
아, 예, 저도, 전설인데.
아, 예. 역시 대단하시네요.
전설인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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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제가 바로 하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자, 하겠습니다.
예.
자, 올바로 T!
올바로 V!
자, 저 먼저 질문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자, 1번. 먼저 정말, 정말 제일 많은 질문이었는데 전화가 안 된다.
예. 예. 아, 예.
이건 굉장히
예.
굉장히 민감한 질문인데, 예, 전화가 안 된다 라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예. 예. 예.
그 부분에 대해서 혹시 어떤 답변을?
우선 항시 저희들이 올바로 시스템 운영하는 담당자로서 죄송하게, 매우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항상 저희들이 죄송한 부분입니다. 저희들이 최대한 고객님들을 위해서 서비스를 지원 향상을 해야 되는데 매년 저희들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많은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저희 호남권 지역본부에서 3만 7천여 개의 업체를 맡다 보니 저희들이 최대한 열심히 한다고 합니다만은 한계가 솔직히 있습니다. 저희들도 행정 업무를 또 해야 되고요. 또 올바로 시스템에 관련해서 어떠한 시스템 개선이라든가 교육도 해야 되고요. 그 다음 저희들도 상담도, 예, 전화 안 받는 게 대한 또 상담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상담도 해야 되고요. 또 팩스 민원 들어온 체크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조금 더 우리 그 질문 뭐 이렇게 있을란가 모르겠지만 기초정보 서비스 매뉴얼도 저희들도 처리해야 되고, 신규 회원가입자들 우리 또 소개를 해드리고 교육해드려야 되고요. 그 외에 인증서도 등록해드려야 되고, 여러 가지 저희들 내부적으로 보이지 않는 업무 처리가 굉장히 많습니다.
최대한 우리 민원인들이 이렇게 어려우신 부분을 지원해 드리도록 좀 더 노력하겠습니다.
네, 다음 보다 객관적이고 현실적인 답변을 위해서 저희 부 부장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부장님, 아, 예, 예.
부장님, 먼저 부장님 저희 소개 한번 간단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호남권 지역본부 자원순환지원부의 이명일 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부장님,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부장님, 혹시 부장님께서 올바로 시스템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신가요?
당연히 알죠. 저희가 운영하니까 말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방금까지 얘기했던 저희 전화 관련된 이 민원에 대해서는 혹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연락이 안 되는 부분은 상담원을 무지 많이 뽑으면 되지 않겠습니까?
너무 너무 정답이시네요. 예.
하지만 현실적인 한계는 있겠죠. 분명히 인력이나 예산 이런 부분들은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니까 말입니다. 그렇다면 대안은 뭐가 되겠죠?
좀 더 저희들한테 열심히 하라는.
제가 봤을 때는 연락이 안 오게 하면 되는 거지 않습니까?
예.
현실적으로는요. 그런 다음 연락이 안 오게 할 수 있는 방법은 교육이나 홍보 이런 부분 잘 돼야 되겠죠. 어찌 보면 우리가 교육이나 이런 부분들이 우리 위주의 어떤 교육이나 이렇게 듣다 보니까 잘 모르니까 계속적으로 그런 부분들에 대한 문의나 이런 부분이 오지 않나 이런 생각합니다.
예. 바로 이 올바로TV 운영과 그 동영상 제작과 여러 가지 저희들 노력하고 있는 부분들이 아마 그런 컨셉에 맞지 않을까, 예, 생각을 합니다. 저도. 예, 예.
부장님, 일단 답변을 잘 들었고요. 가시기 전에 저희가 또 이 영상을 위해서 또 제가 간단하게 올바로 시그니처를 또 한번 준비를 했었습니다.
예, 뭐.
네. 저희 부장님, 제가 그 올바로TV 저희 시그니처 영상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너 그거 안 시킨다고 했잖아.
자, 올바로
예.
T!
네, 감사합니다. <laughs>